강연 제목이 쉬워요? 이걸 한문을 잘 몰라서 답이 없었구나. 허경영. 알겠죠? 허경영으로 세계가 뭉치면 살고 헤치면 죽는다. 알겠죠? 촛불, 태극기 부대가 있죠? 곱하기 2분지 1은 망하는 거야, 망하는 거. 맞죠? 망한다. 촛불하고 태극기 곱하기 2분지 1. 이게 뭐가 있냐면 여기가 2분지 1이 뭡니까? 5천만 명. 우리 5천만 맞죠? 5천만 국민을 여기로 둘러 쪼개죠? 그러면 요게 망하는 거야. 알겠죠? 그 광화문에서 태극기 집회하고 또 촛불 집회하고 하죠? 서초동에서도 하고 그러죠? 그러면 이게 왜 망하는지 압니까? 왜 망하죠? 내가 대통령 되면은 태극기 디자인이 바뀌죠? 세계 통일 태극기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지금 태극기는 사라집니다. 모양이 바뀌어요. 헌법도 바뀌죠? 태극기 바뀌어. 헌법 바뀌어. 완전히 바뀝니다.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촛불은 한 번 사용하면 되지. 자주 사용하면 됩니까? 촛불 자주 사용하면 됩니까? 결국 화재가 일어나. 촛불은 함부로 불이 꺼졌을 때, 전기가 꺼졌을 때, 집안에 비상사태가 났을 때 한 번 필요한 거예요. 비상용으로 가지고 있는 거를, 그걸 맨날 켭니까? 그러면 그 집안에 맨날 사고가 난다는 거 아니야. 그런 나라를 다른 나라가 신뢰할까? 대한민국 저 나라는 절름발이야. 심심하면 촛불 들고 나오고, 뭐 또 태극기 들고 나와. 국기는 국기함에 넣어가지고 소중하게 간직해야죠. 국기를 들고 다니는 나라, 그건 망해요. 국기는 우리의 정신을 잘 보관해야지. 정신을 드러내가지고 들고 다니는 건 바람직하지 않아요. 공공기관에는 있을 수가 있어. 하나 정도. 알겠죠? 근데 누구나 태극기를 들고 다니면 국가에 대한 사랑일까? 태극기의 이미지 훼손일까? 이미지 훼손이야. 알겠죠? 이제 태극기를 보면은 국기를 보는 것 같지 않을 수도 있어.
무슨 말인지 알죠? 촛불 드는 사람들은 태극기를 보면은 무슨 마음이 들까? 그렇잖아요. 태극기를 찢어버리는 사람이 있다고. 저 태극기 든 놈들 저 태극기 다 뺏어 불질러버려. 이런 사람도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태극기를 들고 투쟁에 참여한다는 것은 같은 동족끼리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안중근이가 일본 사람한테 가서 죽을 때 태극기를 가슴에 넣고 태극기에 싼 권총을 팍 꺼내니까 사람들은 권총을 안 보고 태극기만 보는 거야. 아니 지금 조선에 태극기가 저서 왜 튀어나와? 저 사람 가슴에서. <laughs> 경호원들이 전부 쏟았죠? 그 사이에 권총이 날아가는 거야. 그 많은 일본군이 안중근 권총 하나를 못 가서 못 막아서 이 앞에 이등박문이가 쫓아오면 이리 걸어오면은 총을 쏘는 사람이 있으면 빨리 앞에 가서 몸으로 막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런 사람이 있었나? 아무도 안 막았어요. 태극기 보느라고. 태극기를 확 걸치니까 그 안에 권총이 있는지를 어떻게 알아? 맞아, 맞아요. 팍 꺼내면서 태극기가 팍 펴지지. 권총이 있나? 그 안에 권총을 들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태극기는 저리 날아가니까 그거 쳐다보는 사이에 땅, 땅 쏴버린 거야. 연발총, 권총. 맞죠? 그러니까 안중근이가 사형을 받죠? 사형 받을 때 질문이야. 안중근이가 판사한테 뭐라고 그랬을까? 사형. 그러니까 <laughs> 당신은 사형이야. 에? 그러니까 뭐라고 그랬을까? 아는 사람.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의 정신이 요 모양이야. 사형보다 더 무서운 형벌이 있으면 그걸 좀 주시오. 그러는 거야. 나한테는 사형 따위는 하나도 무서운 게 안 돼. 사형보다 더 무서운 벌은 없어? 판사한테 그러니까 판사가 어처구니가 없지. <laughs> 아, 내 목숨 끊는 거 그런 거는 아무것도 아니요. 그런 건 나한테는 형벌이 아니야, 그거는. 에? 아, 그렇게 얘기하니까, 야, 조선 놈들은 대단한 놈들이야. 저런 사람이 우리 일본한테 나라를 뺏길까? 판사들이 볼 때는 조선 사람들이 굉장한 천재적인 국민이라는 건 그 사람들이 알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뭘 못하는 결점이 있냐? 뭉치는 재주가 없어.
맞아, 맞아요. 일본 사람은 재주가 없어요. 우리의 도자기 가져서 모방하고 우리의 모든 걸 가져가서 모방해서 안 해서? 모방했지만 그 사람들은 뭉치는 재주가 있어. 뭉치는 재주가 있는데 우리는 흩어지는 재주가 많은 나라야. 왜? 각자 개성이 있으니까. 아무리 개성이 중요하기로서니 나라를 말아먹을 정도로 개성이 있으면 되나? 이거는 개 같은 성격이야. <laughs> 맞아, 맞아요. 각자의 소질을 개발하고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는 건 좋은데 너무 개성을 앞세워가지고 민족을 망각해버리니까 됩니까? 안 되겠죠? 나는 잘 웃기는 사람인데 괜히 역사적인 이야기하면 살벌해져. <laughs> 자, 그러니까 우리 민족의 결점이 뭐야? 뭉치는데 부족하죠? 뭉치는데 부족해. 지금 우리가 광화문에 200만 명이 모였다 이러면 우리나라의 GNP 손해가 약 200조 정도 나요. 하루에 200조 손해를 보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그러면 이틀 동안 200만 명이 또 모였다. 400조 손해보는 거야. 여러분들은 모르죠? 많은 사람이 다른 일 안 하고 그거 가서 그렇게 하는 동안에 소비도 안 일어나. 맞아, 맞아. 국가적으로 손실이 200조야. 내가 대통령 되면 그런 걸 용납할까? 헬리콥터 동원해서 머리 위에